안녕하세요. 에이스 홈센터의 이 실장입니다. 오늘은 변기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 보시 변기의 종류를 한 두 가지로 어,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통이, 통과 밑에 하단, 이게 따로 같이 되느냐 하나로 되느냐, 이렇게 따졌을 때 이게 하나로 됐을 때 원피스고, 이게 이제 통과 하단이 나눠졌을 때는 투피스라고 봅니다. 기본적으로 변기는 그 두 종류를 생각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어지지 않고 끊어져 있죠. 이제 이어 있는 게 이게 원피스, 이제 통이 분할되어 있는 이게 투피스라고 생각해요. 원피스는 어 이렇게 보시면 원피스가 이게 일체형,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보시면 통도 작고, 그러니까 물이 절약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호텔에서나, 그리고 이제 소리가 내려갔을 때 소리가 또 조용하고요. 단점은 시원하게 내려가는 게 없어요. 물 양이 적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투피스, 이제 투피스를 보시면 이제 통이 크죠. 그러면 물 절약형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장점은 시원하게 나가요. 그만큼 또 소리가 나고요. 이렇게 이제 구분하시면 됩니다. 아, 원피스와 투피스의 또 이제 차이점이, 보통 원피스는 이렇게 보시면 다 조립이 다 돼 있어요. 그러면 좀 무겁긴 하지 바로 이제 시공을 할 수가 있고요. 예, 투피스는 이게 따로따로 통과 하부 몸체랑 따로 오기 때문에 이 조립이 안 돼 있어요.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서 하나하나 다시 조립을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. 이제 원피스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통이 없는 비데 타입이 보시면 돼요. 이 비데 타입은 이제 통이 없고 직수 타입으로, 순간적인 직수로 해서 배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첫 번째로 원피스, 그리고 투피스. 여기서 두 개 원피스와 투피스의 장점을 살린 게 반피스라고 보면 됩니다. 장점은 원피스의 그 소리가 작고 소리가 잘 안 나는 거와 투피스의 물 양에 대비해 센 수압으로 내릴 수 있는 장점을 살린 게 반피스라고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되는 게 치마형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와, 그리고 이제 벽걸이 있는 타입, 벽걸이 타입이 있고, 이 벽걸이는 그냥 벽걸이 티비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벽걸이는 해외에서 많이 사용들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비데 일체형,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나눠집니다. 지금까지 에이스 홈센터의 이실장이었습니다.